말하는 것, 이야기를, 뭐 자신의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. 아이들에게 또는 사람들에게, 아이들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, 부모님들이나 친척들 되겠죠. 친구들 수 있고, 읽는 거나 듣는 것을 통해서 실제 또는 허구의 이야기를 아이들이 지시할 수 있다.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고, 또 있다. 힘이 있다. 배울 수 있는 힘이 있다. 이야기를 통해. 그리고 말할 수 있는 힘이 있다. 자신의 이야기를. 아이들이 말할 때 이야기를 스스로 아이들이 경청되어진다. 방식으로. 그 아이들이 경청되길 원하는 방식으로. 아이들이 선택한다. 단어, 그림, 행위를. 그 아이들이 사용하길 원하는, 표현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. 이런 아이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야기가 돕는다. 어른들이 이해하고 만들 수 있도록 아이들의 생각이나 지식을 뭐하게, 눈에 띄게 아이들 자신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. 이야기가 일지도 모르겠다. 소스일 수 있다. 보호의 소스다. 어린 아이들의. Articulate, 명확히 말할 수 없는 아이들에게 보호의 수단이 될 수 있다. 두려움을 말할 수 없는 아이들에게 직접 또는 필요한 아이들에게 이런 안전상의 공간을 성숙시키기 위해서, 길러내기 위해서 그 아이들의 희망과 꿈을 교육자와 가족들이 일을 해야겠다. 함께 돕기 위해서 아이가 만들도록 이야기를 긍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이들에게, 그리고 일 수 있는, 행복일 수 있고 힘일 수 있는 아이들의 삶에서 이런 사려 깊은 이야기, 공유된 이야기가 돕는다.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아이 자기 자신을, 또 이야기가 돕는다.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아니라는 걸 혼자가. 이러한 지식이 될 수 있다. 편안함이 될 수 있다. 아이들에게. 이해됐죠? 다음 거 해보세요.